네, 구로 주민들께서 과분한 사랑을 보내주셨습니다. 고맙고 또 고맙습니다. 저 개인에 대한 승리라기보다는 윤석열 정부의 일방 독주를 멈춰 세워달라는 그런 요구이자 주권자의 명령인 것 같습니다. 아울러서 구로의 변화 발전을 위한 구로 주민들의 기대와 바람인 것 같습니다. 하나하나 착실하게 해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한국 정치를 좀 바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. 깊게 생각하고 과감하게 행동할 테니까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하여튼 너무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